상대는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데도 왜인지 마음 한켠이 자꾸 불안해질 때가 있어요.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알고 싶지만 자꾸만 마음이 흔들리고 망설이게 되죠. 감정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조심스러워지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혼자만의 마음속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말로만 전해지지 않아요. 작은 행동 하나, 따뜻한 눈빛 하나, 바쁜 와중에도 당신을 먼저 떠올리는 그 순간들 속에 진심이 숨어 있죠. 그런데 그 사랑이 오히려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면 그 감정에 대해 조금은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요. 사랑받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불안이 아닐지도 몰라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요. 크게 뭔가를 하지 않아도 일관된 태도와 꾸준한 배려, 그리고 변함없는 신뢰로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거든요. 사랑이라는 건 결국 어떻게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행동하느냐에서 더 많이 드러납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들면 마음이 단단해져요. 스스로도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상대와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지죠. 하지만 반대로 계속해서 상대의 마음을 의심하게 된다면 그건 사랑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불안일 수 있어요. 말로는 사랑한다고 하지만 행동으로 느껴지지 않거나 지속적으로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 관계 속에서 나를 돌아볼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는 종종 익숙함을 사랑이라고 착각하기도 해요. 함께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랜 시간 정든 감정이 사랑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익숙함과는 달라요. 사랑은 매일 같은 모습으로 당신의 곁을 지키려는 노력이에요. 삶의 작은 부분에서도 당신을 배려하고 함께 걷고자 하는 의지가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진짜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관계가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으로 이어지고 있는 걸까? 아니면 단지 외로움, 익숙함, 혹은 필요에 의해 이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진짜 사랑은 꾸준히 당신의 마음을 안심시키고 함께 있을수록 나답게 숨 쉴 수 있도록 해줘요. 말보다 행동이 앞서고 보여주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지켜주고 싶은 사랑이 돼요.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할 때 보이는 행동들, 그리고 그 사랑이 당신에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그 사람의 말이 아닌 행동을 천천히 들여다보세요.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당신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평온해질 거예요. 진짜 사랑은 불안을 줄이고 당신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손익을 따지지 않아요. 조건 없이 다가가고 말하지 않아도 필요한 걸 먼저 챙기려 하죠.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모습에서 마음이 전해집니다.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마음도 내려놓게 되니까요. 그 사람의 행동을 천천히 돌아보면 그 안에 담긴 진심이 보일지도 몰라요. 내가 많이 지친 날에 말없이 따뜻한 차 한 잔을 챙겨주거나 힘든 순간 묻지 않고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라면 그 마음은 깊다고 볼 수 있어요.
진짜 배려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그 안에 담긴 진심과 애정에서 비롯되죠. 반면 자신의 상황에 따라 태도가 달라지거나 당신의 아픔을 외면하는 사람이라면 사랑보다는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클 수도 있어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견디며 조용히 당신의 일상 속에 스며드는 존재가 되려 하죠. 어려운 순간 곁을 지켜주는 것은 물론이고 당신이 필요할 때 망설임 없이 시간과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이라면 그의 마음은 깊다고 볼 수 있어요. 헌신은 거창한 희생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작고 진심 어린 행동들에서 드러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해주거나 특별한 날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와 말 없이 건네는 따뜻한 손길처럼요. 진짜 사랑은 한쪽이 일방적으로 참거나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자연스럽게 마음을 나누는 관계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자발적으로 흘러나오는지 아니면 억지로 하는 건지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사랑은 계산으로 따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진심에서 시작돼요. 그래서 무엇을 얼마나 해줬는지를 따지기보다는 그 마음이 얼마나 따뜻하고 진실한지를 바라보는 게 더 중요하죠. 진짜 사랑은 억지로 감당해야 하는 무게가 아니라 조용히 곁을 감싸주는 온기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신뢰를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감정에만 휘둘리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 안정감을 주려는 노력이 느껴진다면 그 마음은 꽤 깊은 것일 수 있어요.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지 않고 사소한 약속까지 소중히 지키려는 사람이라면 그 마음은 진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사랑은 거창한 말보다 예측 가능한 행동과 일관된 태도, 그리고 꾸준한 신뢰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법이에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갑자기 연락이 끊기거나 회피하지 않는다면 그는 당신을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사랑은 불안보다는 편안함을 주는 관계예요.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서 신뢰가 쌓이고 그런 신뢰는 서로를 존중하려는 꾸준한 노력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애매한 태도로 마음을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오해가 생길 만한 상황에서는 먼저 설명하고 불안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죠. 자신의 감정을 분명히 표현하며 상대가 안심할 수 있게 행동해요. 진짜 사랑은 의심을 불러오는 감정이 아니라 확신을 주는 감정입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스로도 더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아요. 그런 관계는 불안보다는 안정감을 주고 예측 가능한 따뜻함이 느껴지죠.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감정에 따라 거리를 두기보다는 늘 같은 자리에서 믿음을 주려 노력합니다. 언제나 같은 태도로 당신을 대하고 자연스럽게 미래를 함께 그리는 사람이라면 그 사랑은 깊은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 진심으로 사랑하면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함께하고 싶어지는 거니깐요. 그래서 사랑이 깊을수록 미래 이야기에 우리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담기게 됩니다.
함께 떠나는 여행 이야기나 미래의 집에 대한 상상을 자연스럽게 나누는 사람이라면 그 마음엔 당신과의 미래가 담겨 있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단순한 상상을 넘어서 현실적인 계획 속에서도 당신을 포함시키려 하죠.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도 함께의 방향을 고민한다면 그 사랑은 깊다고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도 당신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의 진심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인생의 큰 변화를 앞둔 순간에도 당신을 자연스럽게 포함시켜요. 진로를 바꾸거나 먼 미래를 계획할 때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함께 고민하죠. 그런 태도는 당신을 소중한 삶의 일부로 여기고 있다는 뜻이에요. 시간이 흐른 관계라면 결혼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피하지 않고 진지하게 다루는 모습에서도 그 사람의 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이 깊은 사람은 결혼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피하지 않아요. 오히려 함께하고 함께 살아가려는 삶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려 하죠. 당신의 꿈과 목표에도 관심을 가지고 함께할 방법을 고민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드러납니다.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함께 손잡고 걸어갈 방향을 함께 그려보려는 태도가 느껴진다면 그 사랑은 진지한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맞아요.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가고 그 속에 당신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는 진심으로 당신과의 미래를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사랑이 깊어질수록 단순한 감정만으로는 관계를 이어가기 어렵고 함께할 미래에 대한 책임감과 의지가 중요해져요. 그래서 그런 대화는 사랑의 깊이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을 바꾸려 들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주고 당신의 부족한 부분까지도 존중하고 받아들이려 하죠. 관계 속에서 함께 성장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것이 통제나 강요로 느껴진다면 사랑이 아닌 억압일 수 있어요. 진짜 사랑은 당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소중히 여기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의 취향이나 성격을 바꾸려 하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고 그 자체를 소중히 여깁니다. 단점이 보일 때도 비난하기보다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사랑은 부족한 면을 지적하기보다 그 사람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감정이어야 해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존중해요. 커리어든 가족 중심의 삶이든 그 선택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진심으로 응원하죠. 사랑이라는 이유로 바꾸려 하지 않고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강요가 아닌 존중 속에서 사랑은 더욱 깊어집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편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취미나 말투, 스타일까지 존중받는다면 그 사랑은 진심이에요. 또한 진짜 사랑은 멈추지 않고 함께 성장하려는 방향으로 이어지죠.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곁에서 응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진짜 사랑은 구속이 아니라 자유를 주는 감정이에요.
당신이 원하는 걸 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게 용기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와 함께 있을 때 자신감이 생기고 마음이 단단해진다면 그 사랑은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사랑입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소중히 여기며 힘든 순간에도 변함없이 곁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연애 초반의 달콤함보다 중요한 건 어려움 속에서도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태도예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당신이 힘들 때 가장 먼저 곁에 있으려 노력합니다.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지칠 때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은 깊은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해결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사랑은 어려운 순간에도 함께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돼요. 당신의 실수나 실패가 있어도 그 사람의 태도가 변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와 당신을 지지해준다면 그 사랑은 진심이에요. 힘든 시기에 등을 돌리기보다 곁에 남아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사랑하는 남자는 상황이 바뀌어도 감정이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 장거리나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한결같은 마음을 보여주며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어주려 하죠. 누군가 당신을 오해해도 그 사람만은 먼저 당신을 믿고 지지해줄 거예요. 그런 믿음이 느껴진다면 그 사랑은 진심입니다. 진짜 사랑은 흔들리는 순간에도 곁을 지키는 마음에서 드러나요. 감정이 불안할 때도 늘 같은 자리에서 당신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은 진심이에요. 깊이 사랑하는 사람은 관계가 어려울수록 더 단단히 잡아주려 하고 그런 사랑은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는 마음이 단단해지고 스스로 더 나아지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깊이 사랑하는 남자는 당신을 불안하게 하지 않고 자존감을 높여주는 존재예요. 비교하거나 깎아내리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인정하고 아껴주죠. 그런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진심이 드러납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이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요. 꿈과 목표를 존중하고 그 길에 함께 힘을 보태려는 태도에서 진심이 드러나죠. 무엇을 하든 옆에서 지지해주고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어주는 사람이라면 그 사랑은 정말로 건강한 관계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당신이 원하는 삶을 존중하고 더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요. 친구들과의 시간도 새로운 취미도 진심으로 지지해주죠. 당신을 자신만의 틀에 가두려 하지 않으며 강한 모습뿐 아니라 약한 모습까지도 따뜻하게 품어주는 사람이에요. 진짜 사랑하는 남자는 당신이 힘들 때 곁에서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응원해요. 실수나 좌절 앞에서도 비난하지 않고 더 나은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려 하죠.
그는 자신의 기준을 강요하지 않으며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힘이 되어줍니다. 사랑이 깊은 남자는 당신의 꿈을 응원하면서도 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곁을 지켜줘요. 그의 사랑은 불안을 주기보다 자신감을 키워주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되도록 힘이 되어줍니다. 함께할수록 자신이 더 나아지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그 사랑은 진짜일 가능성이 높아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더 분명해지는 진심이에요. 진짜 사랑은 당신을 지치게 하지 않고 오히려 안정감과 성장의 에너지를 줘요. 함께 있을 때 불안보다 평온함이 크고 그의 행동 속에서 일관된 신뢰가 느껴진다면 그 사랑은 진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짜 사랑은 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상대의 감정을 추측하게 해요. 반면 진짜 사랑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받아들이고 변화시키려 하지 않죠. 또 깊이 사랑하는 사람은 오늘뿐 아니라 자연스럽게 미래를 함께 그리려 해요. 그런 태도 속에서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함께할 미래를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려는 모습이 담겨 있어요. 반면 가짜 사랑은 관계를 명확히 하지 않고 미래를 회피하죠. 끊임없는 갈등과 감정 소모가 반복된다면 그 관계는 진심이 부족할 수 있어요. 진짜 사랑은 어려운 순간에도 곁을 지키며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반면 가짜 사랑은 힘든 일이 생기면 당신에게서 조용히 멀어지려 하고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죠. 중요한 건 그 관계 속에서 당신이 어떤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가입니다. 함께할수록 자신이 더 나아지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그 사랑은 진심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의 관계를 차분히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진짜 사랑은 불안과 집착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편안함과 믿음으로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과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길 바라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